안녕하세요. 오늘 하체입니다. 하체 차근차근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는 hip thrust로 시작하겠습니다. 남자도 엉덩이가 좀 좋아야 되고, 이 모든 이 신체 부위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엉덩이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큰 부위이기도 하고, 이 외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중요한 부위라서 첫 번째로 시작했습니다. 크리스 범스테드가 이 똑같은 걸로 hip thrust를 하고 나서 제가 또 꾸준히 hip thrust 하고 있습니다. 크리스 범스테드는 이거를 할 때 살짝 다리 쪽에다가 이 패드를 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할 때 살짝만 밑으로 내려서 이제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운동은 leg curl입니다. 이 레그 컬은 최대한 수축을 하는데 끝에서 살짝 멈췄다가 다시 최대한 천천히 내리고, 이런 식으로 끝에서 살짝 수축을 해서 대퇴이두를 강하게 수축한 상태를 좀 유지했다가 다시 천천히 이완해주는 그런 동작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더 이 대퇴이두의 느낌이 잘 나고 이 근육에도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냥 빨리빨리 무게를 더 올리고 했을 때보다도 근육 자극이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아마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이 대퇴이두의 자극을 굉장히 많이 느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standing out high인데요. 엉덩이 운동이고 앉으면서 다리를 이렇게 벌려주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새로운 엉덩이 자극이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운동이 잘 될 겁니다. 저도 처음 할 때는 진짜 엉덩이 이 밑에 부분이 엄청 아팠어요. 하면서도.
그래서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맨날 앉아서만 하다가 이렇게 서서 하니까 좀 자극이 다르고 굉장히 엉덩이가 아파요. 자, 그리고 레그 프레스 왔습니다. 레그 프레스는 제일 중요한 점은 항상 운동할 때 최대한 깊이 내리는 데 좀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엉덩이가 들릴 때까지 내리시면 안 돼요. 그러면 허리가 말리기 때문에 허리를 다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간혹 가끔 이렇게 레그 프레스 하시는 분들을 보면 굉장히 무겁고 깔짝깔짝 한다든지 아니면 너무 깊이 내려서 엉덩이가 들리는 현상이 나올 때까지 이 운동을 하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너무 무거워서 깔짝깔짝 하는 것도 뭐 선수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지 그런 분들이 아니고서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안전하게 하려면 최대한 천천히 내릴 때 한 3, 4초 정도 걸리게 내리면서 이 무게를 내가 내릴 수 있는 최대한 범위 내에서 내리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게 했을 때 확실히 대퇴사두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집중할 수 있습니다. 가장 안전하기도 하고요. 저도 무겁게 깔짝깔짝도 해보고 그 어떤 방법으로도 다 해봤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최대한 천천히 받으면서 내렸다가 올리는 게 가장 운동 효과가 좋았습니다. 도리안 예이츠가 레그 프레스를 하는 걸 보면요, 그 큰 몸으로도 도리안 예이츠가 이 레그 프레스를 풀로 쫙 내렸다가 올리거든요. 근데 보면 한 7장, 8장 정도밖에 안 끼고 해요. 세계에서 가장 몸이 좋은 130kg가 넘게 나가는 그런 보디빌더도 이 레그 프레스 할 때 7장, max가 8장 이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 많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깔짝깔짝 할 필요도 없고요.
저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거 한 장이에요, 한 장. 근데도 최대한 천천히 받으면서 운동을 했더니 진짜 다리가 너무 아팠어요. 저도 좀 놀랐는데요. 많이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이 최대한 이 네거티브를 하면서 내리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쭉 받으면서 대퇴사두로 쫙 받았다가 천천히 미시면 돼요. 억지로 내리실 필요는 없어요. 엉덩이가 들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레그 프레스를 또 잘 하려면 스트레칭을 많이 하셔서 좀 유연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제 발목, 고관절이 유연해야지 더 많이 내릴 수 있으니까 스트레칭도 꾸준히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레그 프레스를 마무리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 vertical leg press입니다. 뭐 vertical leg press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거는 진짜 더 많이 안 내려가요. 되게 뻑뻑한 사람들은 아마 가동 범위가 잘 안 나올 텐데 저도 이렇게 뻣뻣한 사람이 아닌데도 깊이 못 내리겠더라고요. 근데 진짜 힘듭니다. 이거는 확실히 45도보다 완전 직각이기 때문에 이 무게가 느껴지는 게 달라요. 예전에는 스미스 머신으로도 이런 걸 좀 많이 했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90도로 떨어지는 것들이 훨씬 더 힘듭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한 장 끼고 하고 있는데도 엄청 허벅지의 느낌이 잘 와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많이는 못 하겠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선수생활 할 때는 그래도 한 8장, 9장, 10장 이렇게 끼고 했었는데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지금은 뭐 이제 아예 무게 욕심은 사라졌습니다.
요즘 같아서는 조금 더 살이 빠졌으면 좋겠어요. 지금이 제 이 신체에서 가장 날씬한 상태이기는 한데 조금만 더 빠졌으면 좋겠더라고요. 근데 지금이 딱 좋습니다. 옷 입기도 굉장히 좋고요. 옛날에는 옷 입기 진짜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웬만한 옷도 되게 다 잘 맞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이렇게 옷이 착착 감기게 만들어서 입는 거를 그렇게 바라고 또 바랬었는데 막상 그렇게 되는데 옷 입고 어디 갈 데도 없어서 그냥 조용히 찌그러져서 운동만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지금은 옷 입기는 굉장히 좋은, 옷이 안 맞아서 불편한 적은 이제 거의 없어. 지금 딱 좋아요. 이게 웨이트랑 달리기 유산소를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딱 적당하게 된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제 아예 날씬하진 않아요. 이게 등치가 아무래도 웨이트를 계속 하다 보니까 작은 등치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제 레그 익스텐션입니다. 예전에는 레그 익스텐션을 거의 이 다리 운동의 스타트로 무조건 제일 먼저 했었는데 요즘은 좀 소홀해진 것 같아요. 잘 안 하다 보니까 몇 장만 끼고 해도 너무 아파서 많이 못 하겠더라고요. 이게 또 이제 크리스 범스테드 같은 영상들을 보면 얘가 이 익스텐션을 그렇게 자주 하진 않거든요. 하는 영상도 옛날에는 항상 익스텐션을 하고 이제 하체 운동을 했는데 최근 영상들 보면 익스텐션을 아예 안 할 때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요즘 현 세대에서 가장 인기 있고 몸 좋은 크리스 범스테드 형이 운동하는 거를 좀 따라 하다 보니까 또 크리스 범스테드가 또 안 하면 또 하지 말아야죠. 올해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금은 크리스 범스테드가 최고니까 되도록이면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익스텐션을 좀 해야지 허벅지 쪽에 힘이 잘 들어가고 무릎 주변도 좀 많이 풀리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확실히 예전처럼 이렇게 막 많이 하는 편은 아닙니다. 옛날에는 진짜 무조건 이게 막 갈라지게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미친 듯이 했었는데 지금은 뭐 갈라지면 뭐 하고 이런 게 없으니까 어딜 갈라져요. 그냥 하는 거죠. 그래도 이제 뭐 가장 시그니처 같은 운동이기 때문에 익스텐션 오랜만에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웃 thigh로 엉덩이를 운동시키겠습니다. 좀 가지수가 많죠. 제가 운동하는 게 요즘 가지수가 좀 많아요. 그래도 뭐 하체 운동은 워낙 중요한 운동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운동할 때는 엉덩이가 엄청 아프거든요. 왜냐면 또 아플 때까지 운동을 하기 때문에 되게 자극도 많이 가고 엄청 아픈데 또 다음날 보면 근육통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이게 계속 운동도 하고 그리고 제가 저녁에 술 같은 거를 좀 먹다 봐서 그런지 근육통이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원래 술 먹으면 근육통이 다 없어지잖아요. 근육이 싹 풀려갖고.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근육통은 최근 들어서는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술을 끊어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더우니까 요즘은 저녁도 안 먹고 맨날 그냥 술로, 맥주와 와인으로 저녁을 대체하고 있어요. 너무 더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좀 빨리 더위가 좀 끝났으면 좋겠어요. 이 outer thigh 제가 보통 한 30개 이상 해요. 엉덩이가 아플 때까지 하기 때문에 한 30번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inner thigh입니다. 허벅지 안쪽. 뭐 진짜 다리는 어디 하나 빠진 거 없이 다 머신으로 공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제가 운동당 3세트씩 좀 많이 하는 편은 아니지만 3세트씩 하는데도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운동을 하다 보니까 하체가 이렇게 야금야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허벅지 안쪽, 바깥쪽, 엉덩이까지 이렇게 좀 골고루 해주니까 확실히 좀 하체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쵸, 이 정도 했는데 안 좋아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좋아지려면 좀 많이 해야 돼요. 가지수도 많이 하고 세트수도 많이 해야 됩니다. 일반 헬창이 이 정도 하니까 뭐 선수들이나 이제 20대 초반에 이제 몸이 좀 좋아지고 싶으신 분들은 뭐 더 많이 하셔야겠죠. 그래서 최대한 열심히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이 놓치는 부위 없이, 넘어가는 부위 없이 계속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좀 이렇게 했을 때 확실히 좀 스트레칭도 좀 되고, 또 이 inner thigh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좀 하고 있어요. 이럴 때 좀 늘리는 거죠, 강제로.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seated calf raise 이 leg press machine으로 했습니다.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기 때문에 빼먹지 않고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하체 운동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영상 쭉 보시고 한번 쭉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몸 많이 좋아하실 겁니다.